안녕하세요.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 오늘 엔드타임 254강 마지막 때 악과 동량 29강입니다. 하나님의 징벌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 사단의 마지막 발악 그리고 실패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라는 거는 또한 다른 이야기로서는 사단의 발악의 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를 투입하고 이제 사단이 거짓 선지자를 투입을 한다. 그리고 악령을 이제 대동원령을 내린다. 그리고 악인들을 날뛰게 하는 시기가 마지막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본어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제 사단이 그토록 어떻게 보면은 가장 날뛰는 때이지만 사단이 이제 가장 무서워하는 그러한 때이기도 하다. 왜 그러냐면 곧 사단이 이제 무저갱에 갇히게 되는 그러한 이제 그 때가 다가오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결국 그 마지막 때에 도달하게 되었고 이제 곧 예수께서 강림하시며 이제 무저갱에 갇히게 될 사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진짜 역사 가운데 그 이제 인류가 이렇게 태어난 이래 이제 무단히도 이제 그 메시아께서 오시는 것을 막았고 메시아 나라를 오시는 것을 막기 위해 노력했다. 그 중에 하나 또 복음의 전파를 필사적으로 막아온 사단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실패를 하게 되었다. 어떻게 하냐면 열방의 충만한 수가 구원을 받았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에 예언되어 있다. 7장 9절에서 10절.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가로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그렇죠. 이렇게 그 복음을 이제 필사적으로 사단이 막았지만 이렇게 그 누구라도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구원받은 무리가 하늘 보좌 앞에 이렇게 서게 됐다. 이렇게 실패한 사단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독교를 타락시키려고 노력을 했다. 사단은. 그러나 실패를 했다. 그 다원주의로 미혹을 하고 종교 통합 운동으로 사람들을 현혹시켰다. 그러나 목숨을 다해 신앙을 지키는 성도들이 있었다.
많은 또 이렇게 종교 통합이나 다원주의로 미혹에 넘어가는 사람도 많이 있었다. 그러나 이러한 신앙을 끝까지 지키는 그러한 성도들이 이제 요한계시록 7장 14절에서 이렇게 17절 우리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저희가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할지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사단은 이렇게 성도들을 이제 핍박을 하면서 이제 죽임까지 이렇게 학살까지 했지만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이러한 성도들이 있었다. 이러한 성도들이 이제 기록된 것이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사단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단은 유대인들을 모두 죽이려 했다. 그러나 또한 실패했다. 여섯째 나팔 전쟁으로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하려 했다. 그러나 광야로 도망하여 피신하여 유대인들 가운데 생존하고 양육받은 자가 있었다. 요한계시록 12장 14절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뱀의 낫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때를 양육받음에. 그렇죠. 광야 자기 곳이 뭐예요? 결국에는 모세가 이끌었던 그 곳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끌었던 그곳으로 도망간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래서 후 3년 반 때 이렇게 유대인들을 모두 죽이려 했으나 사단은 실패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또한 사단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를 이 마지막 때에 이제 투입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42개월에 적그리스도 제국을 건설했으나 그러나 또한 실패했다. 사단은 요한계시록 13장 5절 또 짐승이 큰 말과 참람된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그렇죠. 그리고 또한 거짓 선지자의 우상 경배 체제, 디지털 독재 체제를 구축했다. 그러나 결국에는 실패했다. 사단은 계속적인 실패의 연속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5절 저가 권세를 받아 거짓 선지자지요. 그 짐승의, 이게 적그리스도지요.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에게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렇죠. 엄청난 이제 여기에 반항하는 세력들을 다 죽이려고 했으나 그러나 끝까지 이렇게 목숨까지도 이제 불사하면서 이렇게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지 않고 사단에게 무릎 꿇지 않은 자들이 있었다. 요한계시록 15장 2절에서 4절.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가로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이렇듯 사단은 이렇게 모두가 이제 짐승에게 경배하고 사단에게 경배할 것을 이제 죽이는 어떤 공포로 이렇게 위협했으나 이 죽음까지 불사하면서 이렇게 자신의 신앙과 하나님의 그 믿음을 이렇게 끝까지 지킨 그런 그 수많은 사람이 이렇게 하늘 보좌에서 발견되는 것을 본다. 결국에는 사단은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아마겟돈 전쟁으로 이제 사단은 최후의 일전을 이제 벌이게 된다. 하나님과. 그러나 또한 실패했다. 사단은 그 실패가 이제 그 종착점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착점. 그렇죠. 아마겟돈 전쟁을 위하여 총동원령을 내렸다. 요한계시록 16장 12절에서 14절 또 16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섯째가 그 대접을 큰 강 유프라테스의 쏟음에. 그렇죠. 이 유프라테스에 쏟는다는 거는 저기죠. 이 근처에 유프라테스 그 중동에서의 그 어떤 저기죠. 적그리스도가 있다라고 하는 그 근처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이라든가 이런 뭐 아프리카나 이런 데가 아니라는 이야기죠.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그러니까 여기가 동방이 어디예요? 메소포타미아 지역 아니에요. 여기에 적그리스도가 이렇게 그 자신의 보좌를 이렇게 틀어 앉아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벨론 동방에서 오는 왕들의 길이 예비되더라. 또 내가 보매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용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저희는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여 온 천하 임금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더라.
그렇죠. 이렇게 하나님과 전쟁하기 위해서 이제 그 온 세상에 자신의 수하들을 다 세상 사람들을 다 모았다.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진격하기 위해서 이제 사단이 이제 총동원령을 내린 것이죠. 그렇죠. 그러나 그리고 또 세 영이 이제 이거는 이제 또 적그리스도가 이렇게 그 요 세상에서 총동원을 내리는데 그 뒤에는 영의 세계의 움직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 영이 세브리음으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그렇죠. 세 더러운 영이 뭐예요? 용의 입, 사단의 입과 짐승의 입, 적그리스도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아주 더러운 영들이 모으는 그러한 명령이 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일곱째 대접, 하나님께서는 이제 천사를에게 이제 일곱 번째 대접의 재앙을 이제 쏟게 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시면서 박살을 내신다. 아마겟돈 전쟁. 그래서 아마겟돈 참전자들은 이제 죽임을 당하고 적그리스도 거짓 선지자도 또한 죽임을 당하고 이제 영체로는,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는 거죠. 그리고 영체로는 산채로 불못으로 집어넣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6장 17절에서 18절. 일곱째가 그 대접을 공기 가운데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가로되 되었다 하니 번개와 음성들과 뇌성이 있고 큰 지진이 있어 어찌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오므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지진. 그러니까 이 지진이라고 하지만은 이제 지각 변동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죠. 이제 대륙이 막 갈라지고 하는 엄청난 이제 지각 변동. 그리고 요한계시록 19장 17절에서 21절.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와서 하나님의 큰 잔치에 모여 왕들의 고기와 장군들의 고기와 장사들의 고기와 말들과 그 탄자들의 고기와 자유한 자들이나 종들이나 무론대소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으라 하더라. 그러니까 그 육체로 다 이제 죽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마겟돈 전쟁에 참여한 자들이 이제 거의 다 죽었다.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 이렇게 우상 경배 체제를 세우고 막 이적을 이렇게 행해서 이렇게 사람들을 미혹하던 거짓 선지자, 그리고 여기 짐승 적그리스도도 같이 잡혀가지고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모래 던지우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에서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 오더라. 그러니까 이렇게 아마겟돈 전쟁으로 하나님께 사단은 대적하려고 했으나 그것 또한 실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는 사단이 마지막 발악하는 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실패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이제 성도들이 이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 우리가 이제 마지막 때 하면 어떤 두려움 같은 게 이제 엄습하잖아요. 두려움. 아, 어떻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갈까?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기시고 사단은 마지막 발악하는 때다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사단은 결국 실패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단은 복음 전파를 막아서 마지막 때가 오는 것을 그렇게 막으려 했지만 사실 마지막 때가 오는 걸 가장 싫어하는 게 누구예요? 사단이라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복음을 전파를 막으려 했고 기독교를 타락시키려고 했고 이스라엘을 몰살케 하려 했고 또 적그리스도를 투입하고 거짓 선지자를 투입하고 또 666 짐승표를 또 이렇게 만들고 우상경배체제 또 아마겟돈 전쟁 등으로 이렇게 마지막 발악을 다 이렇게 수를 다 썼죠. 사단은 자기가 쓸 수 있는 수를 다 썼지만 결국에는 실패할 수밖에 없었다. 실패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실패했다. 그렇죠. 그러나 모두 실패했다. 모두가 또 저기 있네요. 그렇죠. 그래서 모두가 실패한 것이 사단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못 오게 하고 이것이 사단의 역사 속에서의 목적이었죠. 메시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메시아 나라가 성립하지 못하게 하려 온갖 노력을 다했다, 사단은. 그러나 사단의 계략은 모두 실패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단 여기 이제 그 악과 동량 1강, 2강, 3강 속에 사단의 여러 계략과 전략들이 또한 이렇게 있는데 그것이 모두 다 실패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을 하셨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을 막을 수는 없었다. 초림도 막을 수 없었고 또 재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단은 막을 수가 없었다. 그리고 메시아 나라를 막을 수는 없었다. 사단이 그 인간으로 향해서 사단의 나라를 건설하려 했으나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보내셔서 또 메시아 나라를 이렇게 통해서 하나님의 그 공의와 하나님의 의지가 담긴 그러한 나라를, 메시아의 나라를 이렇게 건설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